보는 대로 닮아가요. 오늘은 제가 보는 대로 닮아간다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려고 해요. 고등학교 이 학년 가르칠 때 일이에요. 제가 그 전에 중학교에서 담임을 했던 한 아이가 있었어요. 그 아이가 고이가 돼서 제가 지금 있는 학교로 전학을 왔더군요. 세상에 이런 일이죠. 제가 중학교 때 가르쳤던 친구를 고등학생으로 다시 만나게 된 거예요. 그 아이는 가족이 미국에서 십 년 동안 살다 온 소위 귀국자녀였어요. 말이 영어는 저보다 훨씬 잘하고 농구도 잘했지만 한국말은 아직 익숙치 않았지요. 그래서 처음엔 어색하기도 했어요. 그런데 아이가 제 앞에 서 있는 순간 저는 너무 반가워서 껴안아 주었어요. 퇴근길엔 그 아이 엄마에게 전화를 했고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어요. 사실 그 아이는 전학을 오기 전 학교에서 적응을 잘 못해 했고 전학시켜주세요 라고 계속 부탁하셨다고요. 그래서 어렵게 전학을 오게 했다는 것이었어요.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. 아, 이 친구는 외로워서 제 품을 찾았구나. 첫날 반 수업을 시작하면서 저는 아이를 이렇게 소개했어요. 이 친구는 착하고 농구도 잘해요. 영어도 저보다 훨씬 잘할 거예요. 다만 다른 공부는 아주 잘하는 친구는 아니에요. 그리고 수업 끝 무렵엔 전학생 왕따 예방 영상을 보여줬어요. 다음 시간부터 저는 그 친구와 수업을 하면 원어민 선생님처럼 함께 수업을 했어요. 그 학생에게 교과서 본문을 읽을 때 일부러 다섯 개의 오류를 넣어서 읽어 달라고 부탁했고 제가 모르면 그 친구에게 물어보고요. 두 달쯤 지나니까 그 친구는 귀걸이를 더 이상 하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그 아이는 대학에서 스페인어과에 들어가 성인 대상 프리토킹 과외도 하고 저희 반 학생들의 멘토가 되기도 했어요. 여러분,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이 있어요. 우리는 보는 대로 닮아간다는 것이에요. 우리가 함께 있는 친구, 어른, 선생님들의 모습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어요. 그래서 누군가를 처음에야 이런 친구다 하고 판단하기보다는 그 친구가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이 친구 중에 새로운 친구나 적응이 어려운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에게 먼저 다가가서 같이 공부할래? 쉬는 시간 같이 놀아볼까? 라고 말해보세요. 그 작은 한 걸음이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되고 그 친구의 태도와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함께 생각해보기, 남의 좋은 점만 찾다 보면 자신도 언젠가 그 사람을 닮아간다지요. 오늘 하루 우리 반 일 번부터 끝번까지 다른 친구에게는 없는 장점을 찾아 뒷면에 적어봅시다. 장점을 보면 여러분도 그만큼 성장합니다. 보는 대로 닮아가지요.